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잠언 3장 18절 말씀. 아멘. 잠언에서 계속 반복되는 단어는 지혜입니다. 성경에서 단어가 반복해서 나올 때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왜 지혜를 반복할까요? 그것은 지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입니다. 성경 66권이 말씀하는 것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데 우리는 자꾸만 다른 것을 생각하고 적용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잠언도 성경 66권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서도 지혜를 얻은 자에게는 생명나무라 말씀하시고 그것을 가진 자는 복되도다 말씀합니다. 왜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생명나무가 되고 복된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구원받으면 끝났다고 생각하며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지도 생각하지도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살아있는 생명나무는 반드시 열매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죽은 나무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열매를 맺고 있는지 돌아봄을 통해 다시금 복된 생명나무로 나아가길 예수님 안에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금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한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죽은 나무였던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셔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생명의 나무가 되게 하여 주셨는데 저희는 여전히 악한 열매를 맺는 죽은 나무처럼 살아갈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사는 생명나무임을 잊지 않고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고 성령의 열매가 맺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가 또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주님, 속히 진정되게 하시고 종식될 수 있게 해주시고 또한 예방접종이 주님 아무런 부작용도 없이 잘 진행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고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생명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셔서 죽었던 나무를 생명나무로 바꾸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